할렐루야. 목요일 새벽 기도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십팔 장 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은 십팔 장 전체이나 오늘 이 새벽에는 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한 절씩 나누어 읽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칠백칠십팔 쪽에 있습니다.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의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볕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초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의 서쪽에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 함께 읽습니다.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아멘. 그 사랑이 없으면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욥기 십팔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노르웨이의 대표 화가인 뭉크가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뼈만 앙상하게 남은 창백한 얼굴로 이렇게 비명을 지르며 몸서리치는 장면이 그 그림에 담겨져 있습니다. 교과서에도 나오는 이 그림의 이름은 절규입니다. 아름답고 서정적이어야 할 가, 그 노을 배경과 근사한 다리와 유유히, 유유히 흐르는 강의 배경까지도 절규하는 주인공의 비명 앞에 혼란스럽고 어그러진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그림을 처음 보면 많이 어둡다, 시니컬하다, 부정적이다 그런 느낌을 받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누구나 한 번쯤 불현듯 찾아오는 역경과 고난, 환난, 인간사 겪게 되는 그 환경 속에 한 인간이 느끼게 되는 그 심경이 무엇인가에 대해 고스란히 전달되어지는 그런 미술 작품입니다. 뭉크의 절규 그림처럼 누구나 느끼는 삶의 불안감, 혼란함, 인생의 바닥을 찍고 왔을 법한 그런 일들을 그 누구나가 겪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뭉크의 이 절규라는 그림의 이야기를 이미지로 전하면서 오늘 설교를 시작한 이유는 우리가 최근 새벽마다 한 사람의 그런 절규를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욥입니다. 내 일이 아니기에 너무나 멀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내 일이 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이미 내 주변에서 나랑 사랑하고 사랑받고 있는 그 주변에 정말 가까운 그 누군가가 마음속에서 그런 고통들을 겪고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모든 인생에 불현듯 찾아오는 이유 모를 고통과 고난 앞에 우리 또한 뭉크의 그 주인공처럼 욥의 탄식처럼 우리 또한 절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그 처참한 재난처럼 느껴지는 일들을 당하고 죽기와도 같은 심령으로 무너졌을 그 욥이 오늘 무너지지 않고 간신히 버티고 견디고 있는데 친구들의 지적과 비판, 판단과 정죄가 오늘 이 라운드로 시작되었습니다. 일 라운드 때처럼 돌아가며 한 사람씩 날카로운 말들을 동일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절규하는 욥의 상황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이 욥의 탄식과 절규를 들여다볼 때 오늘 이것을 우리는, 우리가 그 일을 겪는다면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오늘 그 사랑이 없으면, 오늘 신약에 나오는 두 가지 본문과 비교하여 오늘 그 사랑이 없으면 어떨지 우리가 마음속에 새길 수 있는 말씀의 은혜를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빌닷은 엘리바스만큼이나 혹은 그보다 더 원색적으로 욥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빌닷은 아예 미래에 대한 소망적 측면을 단 일도 말하지 않습니다. 위로와 격려는 없고 욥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에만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고난당한 욥의 입장을, 입장의 부분을 먼저 살핍니다. 우리가 만약 고난을 당한다면 믿음의 성도들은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붙잡아야 하겠습니까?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삶의 본이 있지요. 구약에 욥이 있다면 신약에서 고통과 환난에 처하는 자가 나옵니다. 무려 열세 권의 복음서, 서신서를 통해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쓰임받았던 누구입니까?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어떤 고난과 역경들을 지나왔는지 그는 그가 전하는 목회 서신들을 통해 그가 겪었던 고난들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는 과연 어떤 고난과 역경을 만났습니까? 그가 겪은 대표적인 고난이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천천히 읽어드릴 때 이 사도 바울이 겪었을 고난, 욥의 고난과 비교하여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혈통과 신분상 전혀 꿀릴 것 없고 부족한 것 없는 그가 그리스도를 위해 넘치도록 수고하며 주의 일들을 감당했는데 그가 당한 일들이 무엇이었는지 명백히 하나하나 기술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위험이 너무나도 많았고 무수한 고초를 겪었음을 기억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의 시간들과 버티고 견뎌야 했을 그 시간들의 고통과 아픔들이 충분히 다 기술되어 있지 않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미 그것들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여깁니까? 그 나약, 나약했고 힘들었고 지쳤던 그때를 고린도 교회 앞에서 자랑하는 바울 아니겠습니까? 이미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순간순간들을 열매로 남긴 듯 보여집니다. 무엇이 이것을 가능케 했습니까? 로마 교회를 향한 편지에서 그가 어떤 힘으로 이것을 이겨냈는지 그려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바울의 고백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바울이 어떻게 역경을 이겨냈는지 보이십니까? 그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겨냈습니다. 그 사랑이 없으면 어떤 사랑입니까? 바로 로마서 팔 장이 말하는 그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없다면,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아니라면 우리는 일 분 일 초도 살아 숨 쉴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우리도 살아내고 있죠. 오늘 우리가 새벽에 욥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힘든 시간들, 한평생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어떤 공격들, 어떤 오해들, 어떤 험난한 인생의 여정들을 겪어오셨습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받아 누려야 할 부분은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의 생명만은 거두지 말라고 사탄에게 당부하셨던 그 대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사랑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죽음과도 같았던 그 모든 순간들, 시와 때, 장소에 따라 역경의 시간들이 모두 모두 달랐지만 단 한 번도 똑같았던, 한 번 똑같았던 그런 과정들은 없었지만 너무나도 고통스러웠고 힘들었던 그 기억들 속에서 우리의 생명을 거둬가시지 않고 우리의 생명을 보존케 하신, 결국은 그 모든 순간들을 지나오게 하셨던 그 은혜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생명을 거둬가시지 않았고, 그렇지만 우리는 어땠습니까? 고통이 느껴졌었지요. 그 모든 시간, 순간, 그 모든 장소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나를 만드시고 인도하시며 우리의 주권자 되시며 모든 만물의 통치자 되시는 아바 아버지의 그 사랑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김을 우리의 삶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끝나지 않지요. 결과로서만 이야기하고 우리는 끝나지 않았던 까닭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 모든 과정 과정마다 주께서 우리를 붙드셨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 후반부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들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단 한순간도 하나님께 끊어지지 않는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참으로 인생의 고통스러웠던 그 순간에 하나님께 붙어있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하시고 그 안에 살아가게 하심으로 비록 고통스러웠지만 살아가게 하셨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과 인도하심으로 오늘 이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붙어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결단코 끊어지지 않는 인생으로 우리와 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친한 친구들이지만 전통 교리에 갇힌 빌닷의 말들이 결단코 하나님과 욥 사이에 끼어들 수 없습니다. 위로와 공감, 경청 없이 욥을 죄인으로 악인으로 규정하고 계속해서 힘들게 만들고 있는 과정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욥이 다만 계속되는 이 과정 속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죽고 싶습니다. 참으로 참지 못하겠습니다. 이런 여러 말들이 있지만 그 모든 말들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말, 말씀을 듣고자 엎드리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욥이 무엇 때문에 버티고 견딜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고 그 사랑을 덧입은 자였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결단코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간질할 수 없고 그 풍성하고 부요한 사랑에서 우리를 결코 끊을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마음의 수만 가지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그런 것들이 내 내면에서 찾아올 때 주변에 정말 그런 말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내게 시기와 질투와 험담한 말들로 그런 공격들이 들어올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랑의 풍성하심 속으로 쑥 들어가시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어떤 것들도 끼어들지 못하도록 늘 깨어 주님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시며 그 확신 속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 사랑이 없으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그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아름다운 신앙생활 해나갈 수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 그 사랑이 없으면을 살펴보았고 이제 고린도전서 십삼 장으로 향합니다. 자녀 교육과 또 청년 사역, 다음 세대 사역, 또 선교 사역들, 여러 사역들을 해오면서 사역자로서 마음에 담고 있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 복음은 강요되는 순간 힘을 잃는다라는 문장입니다.
선교의 현장에서, 복음전도의 현장에서 강요되어 왔던 그런 복음의 행태들로 인하여 얼마나 좋지 않은 열매들이 많이 생겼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마찬가지지요. 이 새벽 그 누가 강요에 의해, 이 꼭두 새벽에 누가 강요에 의해 이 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억지로 가까스로 강제로 기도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신앙은 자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각 개인에게 찾아오시지 않는 한 어떤 방법으로도 강요될 수 없고 억지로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런데 이 빌닷이 욥을 향하여 충고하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친한 친구 욥의 행실이 자신에게 너무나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신앙 기준에서 인과응보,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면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으며 하나님을 배반하면 나가도 저주를 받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는 것이, 이것이 자시가, 자기가 아는 하나님에 대한 모든 그런 생각들인데, 그 인과응보가 전부가 아니라고 말하는 이 욥의, 욥이 말하는 내용들이 결코 자기 기준에서 불편했기 때문에 이런 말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지 못합니다. 성을 냅니다. 자기 의의 기준에 따라, 자기 판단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무례히 행하고 그렇게 행동을 일삼고 있습니다. 논쟁이 계속되고 있지요. 오늘날과 같은 소설과 드라마라면 기승전결이 있고 시작과 전개와 위기와 또 절정과 결말의 그런 과정들이 있는데, 오늘 지금 욥과 다투고 있는 이 친구들은 그런 과정 일절도 없이 계속해서 다툼과 공격뿐입니다. 이 이 라운드 친구들과의 언쟁을 통해 무엇을 교훈 삼아 기도 제목으로 무엇을 놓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인과응보라는 그 사실을 뛰어넘어 욥기 말씀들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계십니까? 우리가 믿음의 성도로서 경청과 소통, 이해와 용서, 공감과 회복, 기다려주고 인내하는 것, 이러한 모든 것들의 중요성들을 우리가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친구들의 무례함들을 통해, 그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 행해야 할 사랑이 무엇인가 조목조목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사랑의 속성 중에 어떤 속성들이 있겠습니까? 다 이해할 수 없고 답답한 것을 믿음으로 넘어가야 하는 것이 사랑의 한 부분임을 욥의 삶을 통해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따라야 하는 신앙의 힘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가득 품어야 할 그 사랑의 시작임을 또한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베푸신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데, 한낱 불면 먼지처럼 사라질 그런 인생인데, 한낱 피조물인데 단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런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이시고 그 아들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통해 우리를 양자 삼으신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대가 없는 사랑, 아가페의 사랑의 깊은 의미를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그 구원의 감격을 누리고 있다면 오늘 욥과 나눈 친구들의 대화 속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사랑의 의미를 묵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전한 그 사랑의 깊은 의미들을 우리에게 또한 묵상케 하지요. 빌닷의 충고와 조언들은 바로 이 사랑장의 사랑을 바탕으로 따뜻한 공감과 경청, 함께하는 위로와 격려로 표현되어야만 했습니다. 빌닷이 놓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잊고 살아가는 사랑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전했던 사랑의 의미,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빌닷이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험담한 말들과 또 쉽게 말하는 그런 말들 속에 우리가 고쳐야 할 부분들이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금 새길 수 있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마지막으로 읽어드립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에게 그 사랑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로마서 팔 장의 그 사랑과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그 사랑이 오늘의 기도 제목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고난을 이겨낼 힘이 단 일도 없습니다. 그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다른 누군가에게 주님의 마음으로 위로하고 공감할 수 없습니다. 주님, 그 사랑을 오늘 하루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그 설 때까지 그 사랑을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누리게 하시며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주변에 절규하는 심령들이 있다면 그 사랑 가지고 나아가게 하시고 진정한 위로와 격려와 공감으로 그들을 섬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깨어서 욥을 공격하는 빌닷의 말의 내용들, 또 그 말들로 힘든 상황과 아픔들로 절규하고 있는 욥의 그 상황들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사랑을 품고 살아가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일지라도 우리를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안에서 우리가 날마다 넉넉히 승리하는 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가득 부어주시는 그 사랑으로 환난에 처한 자들, 인생의 곤고함 가운데 빠진 위기와 아픔을 겪고 있는 수많은 이들을 향하여 우리가 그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한 사랑을 전하는 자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기를 소망합니다. 무례히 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의 태도들을 주님 앞에서 진정한 사랑 안에 실천해 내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